공략가 창조신 공창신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사이퍼즈. 이유는 지금 공식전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망했습니다. 왜냐, 저기 카인 이상한 애거든요. 보이죠? 올드리 고고 올드리 고고. 제가 좀 이상한 애예요. 그래서 졌습니다. 그리고 카인한 사람 치고 제대로 된 사람 못 봤음. 팀에서. 상대 팀으로 맞는데 우리 팀에서 못 봤음. 그래서 진 듯. 내 친구 올 때까지 한 판만 돌려야지. 너 기다리고 있지. 그다음 소전하면 어떻게 가니? 종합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저희 노탱이야? 케이스밖에 없을 것 같은데? 공식은 템이 안 보여가지고 상대 죽으면 보이나? 그건 모르겠네. 내가 공식을 잘 안 돌려서 옛날에 한 열 번 돌리고 안 돌렸는데 꼴릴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돌리는 거. 일단은 휴톤 잘해주겠지 뭐. 일 탱이니까. 저희도 미, 아, 쟤는 미셸탱이네? 어, 이거 할만한데 엄청? 이거 할, 할만해요. 휴톤 저기 탱이 미셸 돼가지고 그 뭐라 해야 되나? 상대가 들어오는 생각을 못해. 우리가 들어가서 싸우는 구조지. 상대가 먼저 문다는 생각을 못하겠네. 휴톤이 돼서 어드럽히고 거기서 다 묶어 들어가서 다 쓸고 우리, 우리 건디 세 명은 케니스 오는 거 잡고 가서 싸워주면 돼. 구조적으로는 괜찮은데? 구조는 괜찮은데 지금 팀 구조는 진짜 좋은데 나 우리 팀 카인이 못 믿겠어. 던지자 던지자 그래가지고 나 전에도 못 믿겠더라고. 자, 한동안 소전을 돌리고 있는다. 더 키울까? 마스코트잖아. 더 키워. 됐니? 혼자는 오랜만에 돌리네. 맨날, 맨날 친구랑만 돌려가지고. 노래 꺼놨지? 어, 노래 꺼놨다. 노래 나오나 했네. 내가 원컴이라 가지고 우리 팀의 휴톤이랑 상대팀의 케니스랑 미셸이 문제구나. 까마귀를 안 하네, 사람들이. 까마귀도 많이 할 텐데 안 하네. 저번에 옛날에 했을 때 까마귀 하더라고. 그때 공식 세 판 돌리라 해서 세 판 돌렸거든. 그 이벤트 때문에. 그때 한 일 승 이 패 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시작했네. 잠깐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좋아, 빡겜 해볼까? 가자, 미셸아. 아, 미아구나.
흩어져라.
뭔가 앞에 있다.
저기
뭐야, 미아 살아 돌아왔네, 그래도. 오, 다무 잡나? 보여주나, 다무?
어둠 바
Good.
꽤 쓸모가 있구나.
우리 팀 잘하네.
더 좋은 건 흩어져라.
한 명은 누가 죽은 거야? 케니스 언제 죽었대? 아니잖아, 다 사도수다?
흩어져라.
됐고, 카인이 잡았구나, 궁으로.
흩어져라. 방해꾼은 사라져라.
뭐지? 왜 가만히 있지? 뭐지? 상대가 이상하네.
흩어져라. 약하나. 저기야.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쳐봐.
빠지면서 우리 오른쪽 난 밀자. 공치니까. 휴톤 공이야? 아, 죽었다.
나의
엘리 잡았네, good. 아, 근데 케니스 무섭네, 확실히. 선방 맞으면 무조건 지네. 일 티라 가지고. 오, 보여주나, 휴톤? 아, 다무가 다 해주겠네. 싸우기 좀 좋네, 환경이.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상대가 탱이, 탱이 미셸이라서 싸우기 진짜 좋아요, 저희가. 상대 조합이 좀 개같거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조합이 너무 좋아. 우리 밸런스적이거든, 그나마. 저기는 밸런스적이잖아.
흩어져라.
일단 탱이 미셸이 혼자라는 게 좀, 그게 좀 문제야.
갈라버려.
그리고 케니스, 케니스 노티 같아.
약해.
오쉣.
저항해도 소용없다. 쳐봐.
아, 콩글로 와요. 그래도 미셸 탱이라가지고 덜 아프네.
더 용서는 쉬워. 흩어져라. 소용없어.
아, 타워씨. 다모가 잡아주겠지? 다모 잡은 것 같네.
더 좋은 건?
뭐지? 우리 팀도 문제 많은데, 근데.
쳐봐.
아, 체력 없다, 씨.
갈라버려.
살짝 케니스 인식하면서, 어, 나도, 나 과자 하나 사둘래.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갈라버려. 흩어져라. 약하네.
카이나 거기 있는 거 맞아? 아, 미셸.
쳐봐.
어둠.
얘들아 싸워 싸워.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형제를 받아주지.
상, 나 회복 좀 하고 티나 하나 더 사둬야겠다. 미아는 공 다 찍었네. 뭐야, 카인 정상적이잖아? 말도 안 돼. 우리 팀 카인이 정상적인 건 오랜만에 보네. 근데 그것도 잠시겠지 뭐. 일단 티 사지 말까? 바지도 있으니까. 이번 trooper 싸우면 되겠다. 혹시 뭐 티, 그 케니스 오면 바로 살려고 대기하고 있거든요.
더 좋은 건 갈라버려. 갈라버려.
쟤들이 왜 각기랑 좀 왜 이리 많이 하냐, 상대팀. 휴턴 기다려! 우리가 하고 있어.
적의 왜 용서 치워.
Good. 이거 상대가 문제가 있네, 이거는.
저항은 소용없다. 갈라버려. 흩어져라. 이 정도는 뭐 괜찮아.
아, 다 실수로 바지 샀다, 씨. 이거는 우리가 잘하는 게 상대가 이상한 거다. <laughs> 우린 잘하는 거 일도 없음. 상대가 그냥 뭐 이상한 짓 하는 거임.
적의 갈라버려. 갈라버려.
오케이.
형제로 받아주지.
빠지라면 빠져야지. 다무가 다 하고 있네. 근데 다무가 잘할 수밖에 없어. 구조상. <laughs> 상대 막은 애들이 없어. 다무를 들어가면. 미셸 궁밖에 없는데. 근데 상대가 그걸 안 해주네. 따로따로 행동해가지고 다 각기 전투의 상대가 지금. 상대가 일 대일 승부를 좋아해.
도망쳐봐.
어우씨, 티아노사 쫄리네.
더 좋은 건?
케니스 보자마자 바로 뺐는데 내가.
저기야.
까마가 그거 잡아.
도망쳐봐.
밀 수 있을까?
흩어져라.
아, 살짝 케니스 방에 보이는데. 바람에 공 굴러왔네. 이 분 트로프 먹는 게 낫겠다. 난 뒤에 있어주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고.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어, 왜? 왜 더블 킬 했어?
흩어져라.
일단 먹자 얘들아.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사 분 밀면 되겠다. 근데 공식도 판충이 있어 근데?
어둠.
모노게 깔아두고.
저기야. 갈라봐.
생각보다 킬은 못 먹네 내가.
더 좋은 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흩어져라. 왜 쓸모?
<laughs> 뭐야 케니스. 케니스 뭐야. 아, 케니스 존나 웃기네. 뭐야 케니스. 뭐하냐 케니스야. 다무쇼네 다무쇼. 야, 나도 한 입만.
흩어져라.
아, 나 걸렸다.
바이바이. 도망쳐봐.
나 튼튼데스요. 아씨, <laughs> 일어서자마자 때리는 건 에바지. 고맙습니다. 살짝 케니스 생각하면서 옆을 보면서 가는 거야. 빠져도. 뭐야, 케니스 어디 갔어? <laughs> 내 까마귀라서. 뭐지? 근데 우리 팀이 잘하니까 상대가 진짜 더럽게 못하는 것 같네. 데스 보니까 십일 데스, 십 데스, 육 데스, 칠 데스. 이거는 상대가 문제 있다. 이거는 상대가 일부러 죽어주는 수준이기 때문에 저희가 잘한 게 아니에요. 상대가 그냥 던지는 거야 이거는. 서렌 좀 칠까? <laughs> 체력 좀 채우고 갑시다. 좀만 더 채우고 갈게. 아, 됐다. 삼천, 거의 삼천 다 됐으니까 됐다. 삼천 채우고 가려는데 사실. 우리가 먹음.
더러운 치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항은 소용없다. 갈라버려.
오, 궁피함 엘리궁. 들어가자. 중앙에 들어가려고?
갈라버려.
그래? 중앙에 싸울 거면 중앙에 싸우자. 어, 엘리 잡았구나, 저격으로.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상대가 던지는 거라서 우리가 잘한 게 아니에요.
이 정도는 뭐 괜찮아.
데스를 보면 알잖아요. 이거는 상대가 그냥 던졌어.
저기야.
수고. 아, 한 번 죽었네. 아니, 이거는 우리가 잘한 게 아니라 상대가 그냥 못한 거임. <laughs> 다무가 잘하고 그런 게 아니라 상대가 아무것도 못했잖아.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버렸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왜 이겼지? 다시 만나지 말자 얘들아.